일 강의 이 번을 이제 또 한번 시작해 봅시다. 주제는요, 종교와 관련하여 윤리가 가지고 있는 자율성. 어, 적어 놓으시고 이제 시작할게요. One dimension이라고 했어요. 여기 dimension. 여기 dimension이 측면이란 뜻이죠. 측면. 한 가지 측면 of ethical. 이거 도덕적이에요. 그러면은 도덕, 그러니까는 우리 좀 높은 말, 윤리. 음. 자, 윤리, 그 다음에 theory가 이론. 윤리 이론의 측면이야. 그런데 어떤 측면이야? Needs mentioning. 여기서 mention이 언급하다인데 ing 붙였으니까 언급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동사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게 이렇게 측면으로 가야겠지. 측면을 꾸며주는 거지. 언급할 필요가 있는 이 윤리 이론의 측면이 뭐냐면 이거 주어 is the issue. 이슈는 문제라고 해주면 돼요. 문제. 자, 문제다. of autonomy. autonomy는 자율성. 그 다음에 ethics, 아까 윤리. 그 여기가 이제 윤리인데 in relation to 뭐뭐와 관련한 관련한 뭐하고? 종교랑. religion 종교. 그러니까 종교하고 관련한 윤리의 자율성 문- 자율성 문제가 요즘 이제 좀 언급할 필요가 있는 윤리 이론의 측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Many 많은 ethical works, 이거 저술이라고 했죠. 많은 윤리학 저서들은요, are written 동사 쓰여졌습니다. Religious point of view. 저 여기 이렇게 point of view가 관점인데 이게 어떤 관점으로 쓰였대? 그 종교적 관점으로 쓰였고요. 그리고 many 많은 concrete 구체적인 moral judgment 도덕적 판단이 are influenced 영향을 받았다 by religion 종교에. 그러니까 많은 책들은 종교적 관점에서 쓰였고요. 이 도덕 책들이요. 그리고 구체적인 이런 윤리적인 판단은 종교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 A question in ethical theory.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 자, 어떤 문제냐? 윤리 이론의 문제가, 이거 윤리 이론. 문제가 바로 whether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죠. Ethics, 이 도덕성이 have some kind of 일종의 evidential, evidential 하면은 증거적, 증거적 dependence, 의존성이 있냐는 거죠. 어디에 대해서? 종교에 대해서. 그러니까 종교에 대해서 일종의 증거적인 의존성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게 과연 이 윤리 이론에 그렇게 이렇게 관련이 확 있냐 이거죠.
의존을 해야 되는지, 어, 이 종교를 의존해야 돼? 이 도덕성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런 식으로. Consider, 한번 생각해 봐. 이렇게. Question, 질문에 대해서, 어떤 질문에 대해서. 이 이제 whether가 있으니까 moral knowledge 이게 주어죠. 어, 도덕적 지식이 자, say, 여기서 say는 예를 들어 이런 뜻이야. 예를 들어. 자, 뭐를 예를 들어 lying, 이거 거짓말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것이 with certain exception 했으니까 특정한 것을 아, certain exception이라고 했으니까 특정한 예외. 그러니까 특정 예외를 가진 어, 얘들 특정 예외를 가졌다는 건 뭐야? 예외도 있지만 이런 뜻이지. 그래서 예외는 있겠지만 거짓말하는 것이 wrong, 잘못됐다라고 했을 때, 이거 예시죠. 잘못됐다라고 했을 때 도덕적인 지식은 require, 어떻게 필요해, 필요한데 필요한지 안 한지 보라는 거죠. Knowing any religious truth. 그래서 religious truth가 종교적 진실이거든요. 종교적 진리. 종교적 진리를 알아야 되는지 안 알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그러니까 거짓말을 했어. 예외는 있지만. 근데 이 거짓말이 나빠. 근데 이거 자체가 과연 종교적인 진리를 알아야 될 필요가 있냐 이거야. 그거에 대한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This does not seem so. 그렇게 보이지 않네. 이렇게 얘기하네요. Does not seem 뭐뭐처럼 보이다. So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그러니까 종교적 진리를 알아야지 뭐 거짓말하는 게 나쁘다는 걸 아나? 어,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To say this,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해서 to say가 주어. 이렇게 말하는 것은 not to claim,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As some would, 뭐 이렇게 그렇게 누군가는 some 누군가는 그렇게 하겠지만 주장하는 건 아니에요. 자, 뭐라고 주장하는 게 아니야. We can know, 우리가 알 수 있다. Moral truth, 뭐를 알 수 있어? 그 도덕적 진리죠. 도덕적인 진리를. Even if, 비록 there are no, 없어요, 없어. Theological, 지금 이게 신학적 또는 종교적 진리. 자, 신학적 또는 종교적 진리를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죠? Even if야, 여기까지가. 그 다음에 우리는 도덕적인 진리를 알 수 있다라고 어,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다시요. Even if가 there are no, 없다잖아, 없다. 그치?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존재하지 않아? 신학적 또는 종교적인 진리가 존재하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도덕적인 진리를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The point, 중요한 것은 신학적으로 중립이죠. 이게 중립. 자, 중립적인 것. On this matter, 이 문제에 관해서 신학적으로 중립적이어야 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이렇게 중립을 지켜야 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It is that, 자, 그것은요, 바로 knowledge, 뭡니까? 지식이래요. 지식. 근데 어떤 지식? Moral truth 했으니까 이거는 도덕적 진리의 지식이 해서 여기가 지식이 does not depend on, does not depend on이 동사로 들어갔어요. 뭐 한다? 의존하지 않는다. 뭐에 대한 지식에 의존하지 않는다. God, 신이라든가 or religious, 이런 어떤 종교적인 truth, 진리에, 진리의 지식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음, 저 절대 그렇지 않겠죠. 뭐 일부는 그래도. This view, 자, 이런 그 관점은 근데 어떤 관점이냐면 대신 나왔죠. Moral knowledge라고 했으니까 도덕적 지식이야. 그래서 이런 도덕적 지식은 possible independently 했으니까 가능해. Independently가 이게 독립적인이란 말이에요. 독립적인. 그러면 of religion이라고 했으니까는 가능해. 그 종교에서 독립적을, 그러니까 독립적 종교로부터 독립적인 지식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 그 관점. 이 관점은 anti-religious. 자, 이게 안티가 들어가면 반대거든요. 그래서 종교에 반한다. 한마디로 반대한다. 종교를 반대하는 이런 뜻이죠. 종교를 반대하는. 그런데 not이 붙었으니까 종교를 반대하지 않는다는 거죠. 종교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고 indeed, 실제로 it, 그것은요, has often, 종종 has been hold 이렇게 하면은 품어져 왔던 거다. held가 잡는 거니까. 그래서 품어져 왔다. 어, 이런 관점은 품어져 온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요? religiously, 종교적으로 committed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헌신적인이란 뜻으로 이제 써주잖아. 그래서 종교적으로 헌신적인 그런 종교학자들, 그러니까 아니, 저기 철학자들, philosopher니까요. 철학자. 그리고 theologians라고 했으니까 어, 그 신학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신학자들. 철학자나 신학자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품어져 왔던 그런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서 도덕적인 게 이제 그 종교적인 거하고는 좀 독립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 문장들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조가 됐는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 지금 에, 이렇게 밑에 적어놨어요. 어, 필요한 사람들은 멈춰놓고선 쓰라고 했죠. 자, 어떻게 처음에 윤리학이 종교에 대한 의존성이 있는지가 문제로 이제 제기가 됐어. 그 다음엔 거짓말이 종교적으로 잘못되었음을 아는 것은 종교적 진리를 아는 것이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 걸 필요로 하지 않고 도덕적 진리에 대한 앎이 신이나 종교적 진리에 대한 앎에 의존하지 않는다. 이렇게 부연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마무리를 이런 관점은 반종교적인 것이 아니며 독실한 철학자, 신학자들도 이런 주장을 했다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